이번에 소개할 선수는 중미에 사용 중인 알메이다와 쿨리발리이다. 시작 전에 구독 눌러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실력이 많이 모자라지만 내 비피 쓰긴 아깝고 안 써보기에는 궁금한 선수, 제가 다 써보겠습니다. 선수 소개 시작합니다. 알메이다는 공격, 쿨리발리는 수비에서 빨간맛 스탯이 많이 보인다. 둘 다 오른발 주발에 약발이 삼이고 특성이 아주 빈약하다는 단점이 있다. 금카 특성으로 중미인 만큼 중거리 슛 기회가 많기 때문에 예감을 달아주었다. 가격은 영상 제작일 기준 사천억, 오천이백억이라는 저렴한 가격을 형성하고 있다. 형편없는 실력을 보러 가자. 먼저 알메이다. 수비 스탯과 몸싸움이 뛰어나진 않지만 커서 수비를 한다면 의심 없이 대부분 뺏는 모습을 보여줬다. 알메이다의 장점이라면 슛을 뽑을 수 있는데 빨간 스탯으로 보여주는 제토디와 D, 디디슛은 아주 위협적이었다.
Nope.
다만 약발 슛은 파워는 좋으나 정확도가 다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뭐지?
다음은 쿨리발리. 백이십 후반의 몸싸움을 바탕으로 한 수비 스탯. 끝까지 쫓아가면 뒤에서도 뺏어주는 모습. 듬직하다. 슛 관련 스탯은 백이십 중반으로 엄청 높진 않지만 제토디 D슛각이 나왔다면 시도해볼 만하다. 역시나 약발 슛은 별로다. 가끔 헤딩 좋아. 내가 느끼기에 둘 다 드, 볼, 민이 높아서인지 체감이 보통 이상이었다. 결론. 씨엠과 씨디엠 가격순 하위권 선수들과 비교해보면 속력, 가속력, 슛파워, 중거리 슛 이 네 가지를 봤을 때 효율이 좋다고 볼 수 있다. 저자본 하드워커 단일팀을 맞출 예정이라면 두 선수를 적극 추천한다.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수비수 소개 알림 받으세요.